내일은 미스트롯2를 시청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김다현이 바로 김봉곤 훈장님의 딸입니다. 김봉곤 훈장님은 고급 교육자이며 아이들을 교육하는데 매우 엄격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김 훈장님도 자신의 아이들을 가르칠 때 굉장히 엄했습니다. 이것 때문에 가끔 김다현이 아버지에게 때때로 너무 피곤함을 느꼈습니다. 가수 김다현은 때로 최선을 다했지만 아버지는 아직 만족하지 않아 서운했다고 말했습니다. 특히 김다현이 내일은 미스트로트에 출연했을 때 아버지로부터 거센 반발을 받았는데요. 가수 김다현은 이후 아버지를 설득하려 했으나 동의를 얻지 못해 어머니에게 조언을 구하기도 했습니다. 결국 김다현은 엄마에게 부탁한 뒤 아버지의 허락을 받았습니다. 김다현은 매우 행복했고 그녀의 아버지가 그녀를 실망시키지 않도록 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김다현 꽃길 타이틀곡 내 딸하자 파트 5 음원 공개. 표정으로도 노래하는 무한 감성 김다현의 꽃길이 내 딸하자 파트 5 타이틀곡으로 선정됐다. 귀에 쏙쏙 꽂히는 폭포수 발성과 깜찍 애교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김다현은 지난 14일 스승의 날 맞이 특별 효도쇼로 방송된 내 딸 하자 7회 방송에서 윤수연의 꽃길을 불러 스튜디오에서 안방 극장까지 애절한 감성기를 놓았다. 이날 방송분을 담은 이번 앨범은 19일 각종 음원 사이트를 통해 공개됐다. 미스트롯 요정 김다현, 명예 예천군민 됐다. 1 회룡포 미르미로공원에서 김다현에게 명예 예천군민증을 전달했다. 김다현은 TV조선 예능 프로그램 내일은 미스트롯 본선 2차전에서 회룡포를 열창해 진을 차지했다. 이 같은 인기 속에 회룡포가 인터넷 포털 사이트 실시간 검색어에 오르는 등 예천과 회룡포가 전국에 널리 알려졌다. 김다현은 내일은 미스트롯에서 최종적으로 양지은, 홍지은에 이어 3를 차지했다. 군은 예천군 홍보에 기여한 김다현의 공을 인정해 예천군 명예 군민증 수여 조례에 의거 이날 군민증을 수여했다. 김다현은 명예 군민증을 주셔서 감사드린다며 앞으로도 노래를 통해 많은 분들께 회룡포를 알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말했다. 김학동 예천군수는 트로트 열풍 속에서 김다현 양이 회룡포 노래를 불러 회룡포 인지도가 상승하고 지역관광 활성화에 도움이 됐다고 감사를 표했다. 회룡포는 노래 가사 물결표 어머님 품속 같은 그곳 회룡포로 돌아가련다처럼 낙동강 지류 내성천이 350도 돌아나가는 육지 속 섬마을이다. 면적 23여 제곱미터 규모인 이곳에는 6가구 주민 20여 명이 논과 밭을 일구며 생활하고 있다. 아름다운 경관은 물론 마을과 내성천 사이에 드넓은 모래사장이 있어 한국에서는 쉽게 찾아볼 수 없는 특이한 지형을 갖추고 있다. 회룡포에서 상강주막을 잇는 둘레길은 2012년 행정안전부 주관 우리마을 녹색길 명품 베스트 10에 선정됐다. 인근에는 미로공원을 비롯해 천년고찰 장안사, 원산성, 상강주막, 상강문화단지, 강문화전시관 등 다양한 볼거리가 있다.